자, 보이죠? 19년식 엔진 오일을 갈아 보겠습니다. 19년식이랑 14년식이랑 차이점은 마우라가 좀 틀려진 것 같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 산지는 한 달 정도 됐고 앞전에 거 타다가 인젝션으로 바꿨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오일을 갈려고 하는데, 오일 갈 때 필요한 건 통, 받칠통, 그 다음에 복스는 17mm, 17mm, 오일은 저렴한 거, 이거 한 저렴한 걸 사용하고 있고, 저는 자, 그러면 오일을 갈아보겠습니다. 자, 인젝션은 이 밑에 보면 이렇게 밑에 여기 있습니다. 네, 17mm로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이렇게 천천히 빼야 돼. 천천히. 갑자기 빼면 조정이 잘 안 돼요. 갑자기 빼면 안에 볼트가 빠질 수도 있고, 천천히. 오케이. 자, 이렇게 봤습니다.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에 위치를 좀 이동해 놓으면 편하죠. 센터에서 갈면 오일을 빨리 빼는데 여기는 자, 오일이 아주 깨끗합니다. 근데 저는 자, 오일을 어느 정도 갈았으면 오토바이를 제껴줘요. 지금 한 손으로 하니까 힘든데 이렇게, 어휴, 빡센데 역시 무겁게 무겁네 보이죠. 자, 이렇게 제껴주면 오일이 남아있는 게 더 나옵니다. 네, 오토바이를 제껴줘요. 제껴줘요.
자, 좀 됐다 싶으면 다시 조금 놔두면 안에 조금 더 고여요. 이렇게 있다가 다시 한번 제껴줍니다. 이렇게 좀 뒤로 좀 빼야겠네. 통을 뒤로 이렇게 빼고, 자, 이렇게 나머지까지 끝까지 물을 다 빼요. 자, 오일을 다 뺐습니다. 자, 놓고 한 번 더 해도 되는데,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빼겠습니다. 빼고 이제 뚜껑은 이렇게 오일이 묻어 있는데 이물질이 묻어 있으니까 휴지로 닦아줘요. 이걸 닦고, 그 다음에 와셔도 깨끗이 닦고, 와셔도 깨끗이 닦고, 다시 이제 끼워줍니다. 일단 손으로 끝까지 돌려요. 과도하게 잠글 필요가 없어요. 손으로 끝까지 한번 돌리고, 처음 하시는 분은 이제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잘 모르는데 손으로 처음에 이렇게 한번 꼭 잠가요. 손으로 꽉 잠그고 그 다음 한 번만 이렇게 힘만 받으면 돼요. 힘만 한번 딱 받으면 끝. 너무 세게 쪼을 필요도 없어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일 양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양은 보면 여기 게이지가 표시되어 있어요. 0.8, 0.8 요게 딱 적당한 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매뉴얼에 그렇게 적혀져 있던데, 자, 이제 부어볼게요.
자, 이게 좀 어두운데, 이걸 어떻게 밝게 하지? 잠시만요. 오토바이를 조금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 여기가 오일 넣는 곳입니다. 깔때기. 자, 넣을 때는 깔때기 이거를 굉장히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물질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걸 풀어주고, 아이고 씨, 혼자서 힘드네. 고정을 해야 되는데 씨. 자, 이물질을, 자, 여기서 이걸 빼주고, 그 다음에 깔때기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자, 넣기 전에 이 구멍을 한번 닦아줘요. 먼지가 안 들어가도록. 엔진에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깨끗이 이렇게 닦아주면 시커먼, 아주 시커먼 때가 나옵니다. 자, 깔때기를 이렇게 놓고, 자, 이제 오일을 8리터까지만 부으시면, 너무 많이 부으면 오토바이 고장난다고, 고장나는 경우도 이렇게 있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오일량은 적당량으로 해주겠습니다.
혼자 하니까 안 되네. 카메라를 잡고 하니까 잘 안 되네. 이제 끼워놓고. 자, 한 번에 다 안 들어가거든요. 천천히 기다려요. 오토바이 오일을 이거 버릴 때는 자동차 카센터나 아니면 오토바이 센터에 이렇게 오토바이 오일을 또 갖다 주면 받아요. 수거해 가거든요. 그렇게 주면 됩니다. 차 있으신 분은 자동차 엔진 오일 갈 때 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다른 건 뭐 없어요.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그만하고, 자, 다음에는 요 미션 오일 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저기 냉각수 가는 거 등등 필터 여러 가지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